제4차 1000번째 새벽기도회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기도는 믿음의 명문 가문을 이루는 통로이다 라는 주제로 열리는 이번 1000번째는 2026년 10월 17일까지 계속됩니다. 1000번째 기도회에 모두 함께 하셔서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큰 은혜 나누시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은혜서점이 9월 15일까지 공사관계로 문을 닫습니다. 성도 여러분들은 서점 이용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2025 3차 성도 양육과정이 9월 24일부터 시작됩니다. 한기홍 목사님이 인도하시는 지도자 자질론을 비롯해 15개의 과목이 개강합니다. 9월 7일부터 본당 로비에 마련된 부스에서 등록하시거나 홈페이지를 통해 등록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레이스 프리덤 48기 남자기가 9월 19일 금요일부터 주일까지 비전센터 친교실에서 시작됩니다. 여자기는 9월 26일 금요일부터 시작합니다. 등록은 그룹을 통해서 해주시기 바랍니다. 콜롬비아 아파 5기 팀 멤버를 모집합니다. 새 사람을 입으라를 주제로 10월 4일부터 11일까지 열리는 이번 단기 선교에 성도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 많은 등록 바랍니다.
GMI 아시아 선교 컨퍼런스 팀 멤버를 모집합니다. 2026년 2월 23일부터 2월 26일까지 베트남 하롱베이에서 열리는 이번 컨퍼런스에 성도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오리엔테이션이 10월 1일 오후 7시 새가족반에서 열립니다. 많은 참여 바랍니다.
인도. 그곳에는 아직도 복음을 알지 못하는 수많은 영혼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가진 작은 사랑과 헌신이 그들의 삶을 영원히 바꿀 수 있습니다. 이제 인도를 향한 개척 선교의 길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당신의 손길이 인도의 미래를 세우는 씨앗이 됩니다. 인도 신학생들과 함께하는 2025 인도 개척 선교가 10월 24일부터 11월 1일까지 열립니다. 예배 후 본당 로비에 마련된 부스에서 등록을 받습니다. 성도 여러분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2026년 MK 컨퍼런스 후원을 위한 도자기 전시회가 오늘 주일 8시 40분부터 오후 2시까지 비전센터 로비에서 계속됩니다. MK 컨퍼런스 후원 도자기 전시회에 함께하세요.